안녕하세요, 트처티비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종이접기 해볼 거예요. 그냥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색깔은 꼭 똑같은 거 안 해도 돼요. 자, 먼저 이렇게 세모 접으세요. 세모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 다음 펴주시고 반대로 똑같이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, 접었어요? 다. 이렇게 십자가, 이렇게 X 모양이 나올 거예요. 딱지 모양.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네모나게. 바로 네모나게 이렇게 접어주시고 <clears throat> 또 반대로 이렇게 네모나게 접어주세요. 긴 네모. 이렇게 접으면 긴 네모. 자, 이렇게 하면 십자가, 이렇게 십자가 모양과 X 표시가 나옵니다. 이렇게 접었죠? 이거 좀, 이거 어린이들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접은 다음에 이렇게 네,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요. 이렇게 먼저 접으시고 이쪽을 이렇게 해주신다. 이쪽을 이렇게 공간 이쪽까지 안 잡은 다음에 이렇게 슉 이렇게 접었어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쪽을 그냥 이쪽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 이 세모는 접는 게 아닙니다. 이쪽 이쪽은 빼놓으세요. 그 다음 이쪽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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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안가에 꽂고 이렇게 다 눌러서 이렇게 다 접어준 다음 꼭 눌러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. 이런 이런 모양. 그 다음에 이쪽 여기를 이렇게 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있어요. 계속 만지다 보면. 그 다음 이쪽 이쪽 이렇게 접 그냥 다 여기 접지 말고 이, 이 부분이 여기에 오게 이렇게 접으세요.
너무 빠르다면 동영상을 멈춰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런, 이렇게 돼요. 잘못했다면 다시 처음부터 보세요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했어요. 그 다음 이쪽, 그러면 이쪽 이렇게 이런 표시가 나와요. 저 안까지 이렇게 보면 이런 세모가 <laughs> 두 개 있어요. 그 세모 사이에 손가락을 넣고 이쪽까지 이렇게 다 접어주세요. 그 다음 꾹 이렇게 눌러주면 이건 네모가 됩니다. 이렇게 네모가 되고 이쪽도 여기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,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꾹 눌러요. 그 다음 이쪽에 아이스크림 접기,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이렇게 해주시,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쪽 여기도 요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이렇게. 이거 어떻게 했냐면 그냥 이쪽 이렇게 있, 이쪽 뒤집은 다음 이렇게. 이것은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접는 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있죠? 아이스크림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. 이렇게 이쪽이 여기로 이렇게 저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이런 모양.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펼치다 보면 이렇게 한 면, 두 면, 세 면, 네 면 이렇게 있어요. 이쪽에서 여기서 이렇게 두 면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펴주세요. 다는 피지 마세요. 그 다음 이렇게 쪽을 이렇게 해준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반, 반 접어주시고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걸 찍어 아이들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어, 잘 찢어져요, 하다가. 이렇게 반을 접으세요. 이게 이렇게 돼 있었죠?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은 겁니다. 안 찢어지, 찢어지지 않게 이렇게 조심하세요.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잠깐만요. 그러면 이런 모양. 새 같은 모양이 나와요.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시게 해주세요. 그 다음 이쪽 이런 꼬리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이걸 이렇게 밑으로 잡아 당긴 다음 접어주세요. 그럼 여기도 튀어나올 거니까 여기도 조금만 이렇게 잡아 당겨요. 이렇게 조금만 슉. 그 다음 좀 이렇게 펼쳐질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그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다음 그 다음 예, 이쪽을 이렇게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펼쳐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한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돌리고 이쪽 부분, 이쪽 부분을 그냥 이걸 돌려보세요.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다 펼친 다음 이렇게 잘 보이시죠? 음, 이렇게 하면 이쪽이 튀어나올 거예요. 이렇게 반대로 슉. 그 다음에 이쪽 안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쪽을 조금, 이쪽을 조금만 이렇게 위로 접어주세요. 뒤쪽도 마찬가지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신 다음에 다시 안으로 접어주세요. 표시한 곳까지.
그러신 다음 여기를 이렇게 있죠. 이게 지금 펭귄 만든 겁니다. 이게 머리, 여기가 몸통. 이쪽 지금 날개 퍼덕대고 있어요. <laughs> 뒤쪽으로. 그런데 이건 제가 지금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. 이 종이접기는. 원래 이런, 전 이거 유튜브 보고 안 했어요. 그냥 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어, 안 보이셨구나. 자, 이렇게 있었죠. 이렇게 이렇게 사이가 있어요. 사이가 벌어져 있어요. 나 이쪽을 제 별수 있는 곳을 꼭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그럼 펭귄 완성입니다. 펭귄 완성이에요. 이렇게 만들어주셨다면 끝이에요. 그럼 츠빠 아니에요. 아니야. 아직입니다. 그냥 장난이었고요. 이렇게 있죠. 눈을 그려줄 거예요. 이렇게 짠! 저 뒤쪽도 눈을 그려주세요. 안 그리실 분들은 안 그리셔도 돼요. 이거 네임펜으로도 해도 되고 연필 또는 사인펜 그리고 색연필 등을 이런 이렇게 꾸밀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이 더 꾸미고 싶으면 꾸미세요. 무슨 음, 음, 저 날개 무늬 같은 걸 그리던 그리거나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저는 이렇게 발을 그려줄 거예요. 펭귄 발. <laughs> 제가 지금 이거 막 그린 거예요. 이렇게 닫아주시고 그럼 완성입니다. 펭귄. 그럼 트빠.